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퓨듀이입니다. 방금 오버워치 경쟁전 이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고요. 근데 문제는 마이크 녹음이 안 되었다는 심각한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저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하시던 분들이랑 같이 녹화를 한다는 걸 알려드렸고 영상을 올린다고 말을 드렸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일단은 올려야 하겠죠. 원래 같았으면 안 올렸을 거예요. 그래서 아나한방전 한다는 겁니다.
샤토 기아르에 도착합니다.
이유 없어. 방금 전에 안녕하세요 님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아무도 말이 없어. 헛! 헛!
손 떼시지.
아유, 이렇게 아, 보이스 끕시다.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
자, 보이스 끄고.
잠이 오지?
에헤헤!
물러서.
죽어버려라. 저 위에 하나 있죠? 너 뭐야?
네.
헤헤헤.
내 총알은 표적을 찾아가지.
내 총알은 표적을 찾아가 버린다. 그것도 맨날 맞아.
서둘러.
너! 꼴보기 싫다!
손 떼시지.
아, 존나 잘하네, 오늘따라. 헛! 오, 이걸 맞췄어! 오, 이걸 줬어.
잠들어라. 잠이 오지? 너한텐 기대가 컸는데.
헛! 오! 오, 나 뭐야?
당신이 앞서갑니다.
존나 잘해! 헛! 헛! 아! 너무 야해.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오, 나이스. 오, 어머나 깜짝이야. 헛! 아!
피곤해 보이네.
제발! 안 돼요! 다메데스!
우위를 뺏겼습니다.
병여! 어딜 보시나?
이것이 경험의 차이.
그건 내 단점인가? 아! 안 보여.
흥, 이 정도는 약과야.
호우! 잘 가시고.
물러서.
아! 깜짝이야. 허! 아! 너무 아파요. 어머나 깜짝이야.
손 떼시지.
어.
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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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네.
<laughs> 어, 깜짝이야. 오예! 맞춰버렸죠? 아. 아.
잠들어라.
에헤헤헤.
날 실망시킨
오예, 뒤.
잠깐 눈이나 붙여.
아니, 님들, 뭐 하세요? 아!
그 정도로 날 쫓아낼 수 없어.
맞추고 싶어요.
널
번! 젠장할.
잠들어라.
개빡친다.
그 정도로 날 쫓아낼 수
이게 안 맞는다고? 허!
물러서.
아씨, 맞을 뻔했는데. 아, 너무 느렸어. 아, 쿨타임 6초 싫어요?
널 잊지 않았어.
아, 씨. 예상치 못한 곳이야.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있어? 없는 거? 씨, 깜짝이야. 씨, 깜짝이야. 아예 안 맞아. 잡았. 내가 잡은 게 아니구나. 어디에서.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
아씨, 양각 싫어요? 삼각이네? 아, 삼각김밥 먹고 싶다. 아씨. 헛! 헛! 왔어! 좋았어! 아! 너무 멀어! 잘 가시고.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잘 있어요.
피곤해 보이는데.
내가 니 좋았어, 이놈아! 죽었네.
누구한테 배운 거야?
팝!
고통에서 배우거라.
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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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팝!
15점 남았습니다.
팝! 팝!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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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렀어! 음? 아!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널 잊지 않았어.
아, 진짜!
잠들어라.
허!
적의 승리까지 10점 남았습니다.
허!
내
야, 나 원펀맨이다, 원펀맨.
물론
원펀맨! 간다! 펀치! 아!
내 무병은 죽지 않아.
오, 잡았어.
널
오케이. 맞다이다.
조용히 있어.
아씨. 누구냐? 너냐?
어른들 말씀 틀린 게 하나도 없.
어서 남의 키를 빼앗아 먹으려고. 아씨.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
아, 진짜 쿨 이거 진짜 무한으로 늘어난 게 있어?
적의 승리까지 5점 남았습니다.
오케이, 잡았다. 아, 이거 지겠는데? 차이가 너무 심각하잖아.
아, 염려.
펀치!
누가
펀치! 오케이! 아니,
적의 승리까지 4점 남았습니다.
씨발! 아, 나이스! 영혼의 맞다이다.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
적 1점 남았습니다.
널
아씨, 드렸다. 펀치!
물러서.
아, 졌어.
종료. 경기 종료.
죽여!
최고의
오케이, 트리플! 우후! 아, 원펀맨이지. 원펀치! 대장 누구냐? 이찬양. 이찬양씨, 시작 좀 해줘요. 시작을 안 해. 아나한방전 있잖아.
샤토 기아르에 도착합니다.
방금 머리머리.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 너무 재밌다. 아유, 업로드 유튜브 따라 안 돼. 20%에서 멈춰, 이거. 20%에서 계속 멈춰요, 이거 요즘 따라. 안 올라가요. 와, 그냥 멈춘 것 같아. 이거 내가 다 썼는데 이것도, 지우고 다시 시작하게 된다고. 그냥 놔두자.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라.
저기 있죠? 없네. 아, 씨발, 이게 먹혀. 호우!
절대
아!
التكرار يعلم الشطار.
아파, 씨.
나
아씨. 뒤에 쓰는 거 있냐, 솔직히. 아씨, 숨이 안 쉬어져! 아니, 젠장할.
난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
허! 번, 씨, 존나 잘했어.
누구한테 배운 솜씨인지.
오케이, 영원히 맞다.
잠들어라.
영원히 잠들어라.
연륜도 멋도 내가
허! 허! 아, 젠장!
이 정도는 약과야.
아씨, 느렸어. 응? 누구지? 여기 있다. 사이먼! 사이먼! 러셀! 어디 노래인지는 모르겠지만 그냥 불러봤다. 2층 있죠? 저기 있죠? 여기 있죠? 저기 있죠? 다 써버리죠? 그냥 써버린단 말이지.
التكرار يعلم الشطار. 동안 가치는 시련
자, 여러분 전화 좀 바꿨습니다. 죄송해요. 허허! 오케이! 일어나! 오케이. 어머나 깜짝이야. 호모사피우스!
손 떼시지.
일단 전화 받고 왔습니다.
응급처치 완료.
아씨, 괜히 조준했어. 야, 쟤 13kill!
없거든.
미친놈! 존나 잘해! 이 세상 사람이 아닌데?
15점 남았습니다.
느렸다. 아, 존나 신기한 거북이다.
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 혼내기가 쉬운 곳이 아니야.
이게 왜 나한테 계속 죽냐, 근데. 파이어! 나 늦었어! 씨.
손 떼시지.
오마.
우리 팀엔 아직 내가 필요해.
아니, 진짜 뒤치기 존나 쩔어.
적의 승리까지 10점 남았습니다.
진짜 씨발 펀치 쓸 시간 줘라.
누구한테 배운 솜씨인지.
오, 고마워요, 프리덤.
누구한테 배운 솜씨인지.
아니, 대체 어디 있다가 나오는
아직 그만둘 생각 없거든. 잠깐
죽겠지 뭐. 아씨, 다시부터 누르다가 좆됐다.
적의 승리까지 5점 남았습니다.
나니, 이게 맞아? 야, 저 틈이 된다고?
4점 남았습니다.
야, 씨발, 배그만 존나 해가지고 저 틈이 뚫릴 줄은 몰랐네.
3점 남았습니다. 2점 남았습니다.
시간이
적 1점 남았습니다. 경기
아이씨, 한조 존나 잘해. 한조 존나 잘해, 젠장할. 아, 업로드 쫑이야, 씨. 저 망했어. 나 된장이다. 한조 강퇴. 한조 존나 강퇴.
동시
한조 강퇴할까? 한조 강퇴. 잠시만요, 이거 쿨 좀 바꿀게요.
샤토 기아르에 도착합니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설정, 영웅, 아나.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수면총 재사용을 0으로 놓으면 되겠죠? 그 다음에 경기 제작을 또 눌러줍니다.
아, 뭐야. 아.
샤토 기아르에 도착합니다.
주라고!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이씨, 강퇴할까, 진짜? <laughs> 레알로 강퇴한다.
3, 1.
아, 진짜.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꿀템 잘 바뀌었죠? 씨발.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
오, 미친! 어떻게 맞춘 거야? 뭐야, 나 왜 이런 식으로.
고통에서 배우라. 할 시간이
아, 진짜 쿨 씨발 5초로 왜 만들었지?
피곤해 보이는데.
야, 그렇지, 줄었다. 하, 진짜 양아.
해변에서 노닥거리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네.
아, 이거 어디서든 나타나네, 아주.
잠깐 눈이나 붙여. 물러서.
존버합시다.
밤이 오지? 할 시간이야.
내가 죽이고 싶었어. 내가 죽였다고! 망할 놈들아!
적성에 안 맞아.
아, 존나 잘해, 이 새끼. 미친.
التكرار يعلم الشطار.
이것이 바로 말로만 듣던 점프샷 지웠는데 내가 또 못 죽였어. 어?
잠이 오지?
지웠다. 잘. 씨발. 일어나! 젠장!
التكرار يعلم الشطار.
내 킬도 존나 다 뺏겨.
손 떼시지.
존나 쎄, 미친.
그 정도로 날 쫓아낼 수 없어.
와우. 마법 같은 일을 했어. 아, 이번에 지겠다. 쟤 그냥 보내자.
피곤해 보이니?
어차피 그냥 강퇴하자. 어? 레알로, 어? 방작의 힘을 가르쳐주고 왔어, 내가.
이 정도는 약과야.
재워, 그냥! 재워! 재워!
조용히.
그렇지! <laughs> 아. <laughs> 미친.
네.
어?
안녕.
씨발놈아!
잠들어.
개같은.
우리 팀에
적의 승리까지 15초 남았습니다.
오호! 욕설 싫어요? 욕 너무 많이 했는데.
손 떼. 할 시간이야.
내 거, 진짜.
우리 팀에
우와.
잠깐 눈이나 붙여.
에이.
그래서 존버를 합시다. 어, 씨, 뭐야? 허!
전투의
다시네.
전보다 졸라 많이 어렵네. 애들이 다 잘해서. 으악. 이발.
넌 뭐야? 죽어버려. 제적!
어차피 은퇴는 얼마 되지 않았어.
헛, 헛,
아씨.
헛.
아주 자유롭게 죽어버렸네, 나는.
아이고, 뭐야. 헛, 헛,
미친.
나는 그리 쉽게 꺾이지 않아.
나이스, 헛.
안전충 장탈까, 그냥. 아무 영상 여기까지 합시다. <laughs> 원펀 미친. 원펀치!
샤토 기아르에 도착합니다. 전투가 시작됩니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진짜 뻥 안 치고 내가.
3, 2, 1. 전투 시작.
자, 여기서 뒷단을 까는 거예요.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아, 잔장! 내가 네 뒤에 있다는 거를 알아도, 야!
그래, 알겠다.
하! 제발! 나이스! 오케이. 살았어. 에? 쟤 뭐가 있나 보다.
누가 제일
아,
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
살려줘요! 아. 하! 아, 괜히 올라왔어. 아, 맞추고 싶어요, 나도!
어차피 은퇴는 적성에 안 맞아.
아, 왜 저렇게 잘해? 아니, 존나 못하네.
보호자의 관리가 필요해 보이는군.
아씨.
사람의 진정한 가치는 시련 속에서.
아씨. 아, 나, 안 해! 안 한다고! 안 해! 이씨. 아, 다 죽어, 아주. 아, 짜증나. 자, 상자 까고 영상 마칩시다, 여러분. 아씨, 매번 전설 안 나오고 맨날 이거만 나와. 글로라이! 잠깐만. 자, 전 돈을 못 쓰나요? 자, 이번 하이라이트 원펀치맨이죠. 하이라이트 요즘 오랜만에 올려볼까요? 오랜만에? 자, 그럼 여기까지 퓨듀이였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에 또 재밌는 영상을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릴 게 하나 있는데 이 영상은 제 보기에는 여기까지 볼 사람이 있을까 싶네요. 20% 업로드 고정이에요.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합시다. 자, 그럼 여기까지 퓨듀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